Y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일 equal 영이라는 놈이 있는데 이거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자, 이거 위를 움직이는 점. 어, 이거 중심의 좌표 한번 구해볼까요? 중심.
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반지름은요? 루트
사
그,
사
더하기 일.
사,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루트 사.
오 빼기 일.
반지름 이짜리예요.
네.
그럼 얘는 나오는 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반지름 이짜리니까 얘가 뭐 이렇게 가는, 뭐 접하는 겁니다. 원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요. 됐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P. 어딘지 나도 모르겠어요.
네,
알았죠? P가 있고요. 여기 P가 있고 이, 일이라는 점에 여기 A라는 점이 이, 일이 있는데요. 여기 뭐 대충 어딘가 P, P가 있어요. P.
네,
오케이? P가 있고요. A와 P의 중점, 중점을 가지고 우리 Q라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자체 방정식을 한번 또 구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Q, P가 여기 있으면요. A와 P의 중점이니까 여기에 될 거예요. Q, P가 여기 있으면 중점이니까 여기에 나올 거예요.
네,
아시겠습니까? 우리 그럼 P를 general하게 X, Y라고 치면요. Q는 중점이니까 어떻게 나와야 돼요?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X 플러스 이 나누기 이, Y 플러스 일 나누기 이가 Q의 좌표입니다. 같습니까? 이해 갔습니까? 그럼 이거의 자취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또 뭐 하라는 얘기예요? 아, 얘를 X prime, 얘를 Y prime이라고 해서 X prime, Y prime 관계를 찾으라는 얘기죠?
네,
그런데 직접적으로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X하고 Y의 관계는 지금 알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럼 나오는 거 얘는 X는 이 엑스 prime 빼기 이가 될 거고 Y는 이 와이 prime 빼기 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거 집어넣는 것보다 우리 표준형으로 좀 바꿔볼게요. 중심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equal 사라고 표현할 겁니다.
네.
됐습니까? 그럼 이걸 여기다 쓱 집어넣어요. 그럼 이 엑스 prime 빼기 더하기 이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이 와이 prime 빼기 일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 equal 사라고 정리가 되겠죠? 그럼 얘하고 얘 날아가고 얘하고 얘 날아가니까 사 엑스 prime의 제곱 더하기 사 와이 prime의 제곱 equal 사가 나와서 x prime 제곱 더하기 y prime 제곱은 일 이렇게 나오겠죠?
네.
찾았으니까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prime은 왜 지우는 거예요?
prime이요. 그냥 우리가 표현하는 게 지금 이만큼 Q의 자취니까 Q의 X좌표와 Q의 Y좌표의 관계를 찾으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럼 X좌표는 그냥 통상 우리 X라고 표현하고 Y좌표는 그냥 Y라고 표현하는데 그냥 얘를 엑스, Y라고 써놓으면 이거하고 구분이 안 가잖아요.
네.
이만큼 전체가 새로운 X좌표, 이게 전체가 새로운 Y좌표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일단 prime을 써놓고 마지막으로 쓸 때는 그저 X좌표, Y좌표 관계니까 prime이라고 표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아, 아, 네, 네, 네.
이해 갔습니까? 오케이. 그럼 Q는요.